무서우면 하려면 쟤네가. 죽겠다, 씨발.
들어왔다. 어, 뭐야, 씨. 잡았네.
와우.
들어왔네.
와우.
씨발.
요.
오빠 보여줄게. 어제 연습한 거. 메인 있죠?
요.
난 안 써도 돼? 너 근데
해본 나오겠다. 아씨, 픽 두 개.
와. 와?
레이나 mid에서 몸 두 방. 오케이.
얘가 존나 웃.
친구가 아닌데 이러면 진짜 신고 먹어요.
아이 씨발.
사이트 안에 무조건 있을 텐데.
야, 제트 mid, 제트 mid. 아, 뒤졌구나 이미. 그 새끼 무조건 거기 있었네. 일단 둘은 mid 입고 있었어.
B 없어? 백사, 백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백사 제트. 에이스.
사이트 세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호.
나도 그냥 합류한다. Mid.
아이씨. 와. 야.
나 피망고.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뭐야, 둘이야?
오케이.
빠졌어.
아이 씨발.
비치 있어, mid 있어, mid.
야, 야, 나무 쪽에 하버 있었어.
Mid에 둘이야, mid 둘. 조심히 온다. 예은이 쪽에. 그렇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에 에이스.
아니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타타
램프 쪽으로 달려왔다.
빨리.
안 하고 있어.
이 새끼야, 왜 이렇게.
오, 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불쌍해, 제트.
야, 미안. 나 앉으면서 헤드 맞음. 나이스.
충전이 필요하다.
나이스. 나머지 가보자.
새끼야.
나이스.
희망.
아이씨. Heaven, heaven 레이즈, heaven.
한 대, 한 대, 한 대!
하, 아.
때렸어.
B O
스파이크가
B설 B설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사이트 있다. 혹시 너 왜 연습하니?
엄마가.
응.
해줄 때죠. 발음도 존나 어눌하네. 오, 야, 와, 야!
아, 씨발, 내 눈. 아, 씨발, 내 눈.
나!
묘사 보여줘, 묘사.
네온 흘려, 네온 흘려, 네온 흘려.
아, 씨발.
보인 거 아님?
야, 인포 체크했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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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피해, 지탕 피해. 아, 거기서 피방을 하시면 어떡해. 이건 뭐야, 이
아, nice, nice! 와! 원천님!